자, 이번에는
예.
어, 이건 좀 조심스러운 질문인데 <laughs> 이화영 지금 난리잖아요.
네. 네.
뭐 김성태 그분하고, 예, 김성태 그분하고 이분하고 뭐 그쵸.
경기도 전 경기도 어, 평화부지사. 예. 음. 대장동 사건. 예. 음.
그런 다음에 막 술판을 벌렸다, 술을 먹었다, 말을 맞췄다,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진짜인지 점으로 봤을 때 어때요?
음. 음. 예. 음. 음. 저는 뭐 사실에 근거해서 뭐 보지도 않았고 듣지도 않았지만 일단은 이게 알려진 이상 정말 진짤까? 정말? 그게 돼? 가능해? 에이, 설마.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제일 많이 하죠, 사람들이. 근데 구체적인 진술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봤을 때, 그리고 또 진술을 또 번복을 하시긴 하셨더라고요. 뭐 창고에서 먹었다 했는데, 어, 아니, 백십삼 호에서 먹었, 천삼백십삼 호에서 먹었다. 뭐 이런 식으로 번복을 하시긴 하셨는데, 글쎄요. 이건 또 나, 나도 소송 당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제가 봤을 때는 아니진 않을 것 같아요.
아, 봤을 때 그러면 이화영 이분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다?
네, 제가 봤을 때 아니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거짓말을 안 하는 게 아니긴 하지만 그런, 그러한 사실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 사실은 술을 먹었다, 조, 어, 사건을 조작을 하기 위해서 서로가 모였다, 이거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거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그것 때문에 난리잖아요, 지금.
예, 예. 그러니까는 뭐 씨씨티비를 까면 되고 쌍방울 그 사람들의 출입 기, 그, 그 뭐지? 그거를 보면 돼, 예, 출입 기록을 보면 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던데, 예, 그래서 어 글쎄요.
출입 기록. 왜냐면 출입증 없이는 못 들어가거든.
저는 여기서 벗어나지는 못할 것 같고 검찰 측에서 시원한 해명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냥 입장 표명만 하지 증거를 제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증거를 제출을 안 하는 거예요. 뭐 씨씨티비라든지 아니면은 출입 확인서, 확인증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뭐 확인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딱 제시를 하지 않기 때문에 국민들은 더 의심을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빠질 것 같아요. 아니, 알고 싶으니까 그러면 정확하게 너희들이 아니라는 입장 표명이 아니라 증거를 달라, 증거를 달라 이렇게 하면은 줘야 되잖아요. 자기들이 떳떳하다는 걸 이렇게 국민들한테 정확하게 증거를 줘야 되잖아요. 근데 증거를 주지 않고 계속 입장 표명만 하다 보니까는 국민들에서는 답답하고 어 진짜 아니야? 이렇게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맞는 게 되는 거죠. 맞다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것 같아요. 네.